아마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였을 거예요. 저는 또래 친구들을 보며 너무 생각 없이 사는 거 아냐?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미래에 대한 진지한 고민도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한 사색도 하지 않는 친구들을 보며 열세 살에 저는 아니 대체 왜 내 주변엔 이렇게 어린애들밖에 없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저는 제 곁에 남길 사람에 대한 기준을 서서히 확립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얘는 너무 양아치네? 이런 질 나쁜 애들은 아웃. 얘는 드립이 너무 노잼이네? 이런 노잼은 아웃. 얘는 타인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네? 너 또한 아웃. 저는 많은 친구가 필요 없었어요. 저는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애당초 넓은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건 저와 맞지 않았죠. 그렇게 멀리할 사람들을 저만의 커트라인으로 아주 열심히 쳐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결국엔 아, 내 주변엔 남길 만한 인물이 이렇게 없구나라는 생각에 자퇴를 진지하게 고민할 때도 있었죠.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미성년자 친구들 중 저와 같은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 영상은 저처럼 일찍부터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으로 관계를 구축시키는 어린 인프제 친구들을 위해 만들게 되었어요. 저는 일찍부터 정답을 찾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정답을 위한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필요 없는 것들은 전부 지워냈어요. 제가 학생 때 그 당시 제 또래 남자애들이 열광했던 롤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고등학생 때 친구와 피씨방을 가본 적도 없죠. 저는 오로지 제 목표를 위해 살았어요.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불필요한 것들은 곁에 두지 않았어요. 그게 저와 맞는 방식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 제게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 누군가 묻는다면 단언컨대 저는 바로 대답할 수 있어요. 학창시절을 재미없게 보낸 것이라고. 저는 방황이 두려웠어요. 제 목표에 도움되지 않는 시간을 보내는 건 전부 방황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한 방황은 오히려 제 삶을 건강하고 다채롭게 만들었어요. 저는 제 학창시절이 완연한 무채색이라는 사실이 종종 너무나 슬퍼요. 누군가 저에게 인생 웹툰 딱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여전히 주저없이 연민의 굴레를 꼽습니다. 사는 건 너무 재미없다며 반항아적 기질을 보이는 여중생 차련이 고등학교에 들어가며 여러 인물들을 만나고 벌어지는 일을 그린 만화인데요. 지금은 유료 서비스 전환이 되어 전 회차를 보려면 돈을 꽤 내야 하지만 그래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웹툰이에요. 사실 저는 누구보다 재밌게 놀고 싶었어요. 친구들과 계획을 짜서 여행도 가고 싶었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연민의 굴레 인물들처럼 재밌게 놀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러지 못했죠. 사실 저는 생각 없이 학창시절을 즐기는 그 친구들이 부러웠어요. 너무 인생을 진지한 태도로 살아가는 제가 가끔은, 아니 종종 너무 답답했어요. 인프제는 스트레스에 취약한 유형이에요. 그래서 과도한 스트레스는 인프제로 하여금 주변에 신경 쓸 모든 걸 잘라내게 만들죠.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언제나 불완전함에 있어요. 나에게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건 오로지 로봇밖에 없죠. 하지만 내 주변에 로봇만 있다면 굉장히 차갑고 어두울 거예요. 얘기가 자꾸 새는데 제가 어린 인프제 친구들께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본인의 삶을 다채롭게 꾸몄으면 좋겠어요. 목표만을 생각하며 본인의 삶을 무채색으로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방황하지 않겠다는 그 생각이, 내 인생에 도움되는 인물만 주변에 두겠다는 그 생각이 자신을 더 깊은 방황으로 이끌 수도 있어요. 아마 본인은 어쩌면 이미 인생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위한 루트를 다 짜놓은 상태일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장담컨대 인생은 절대로, 절대로 그대로 흐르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 모든 인간의 인생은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아요. 그리고 계획을 바꿔놓는 그 변수를 기꺼이 마주할 줄 알아야 우리 삶은 보다 다채로워질 수 있어요. 자신이 모든 변수를 통제할 수 있는 것 마냥 그 계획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제가 한 가지 통계를 보여드릴게요. 어세스타라는 온라인 심리검사센터에서 공개한 통계자료인데요. 식스틴 Personality 사이트와 다르게 mbti 정식 검사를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 검사를 실시한 인원 중 십육 세부터 오십구 세에 해당하는 만 구천칠십 명의 데이터로 전국 대표 표본을 구성하여 한국인의 mbti 유형별 분포 비율을 산출한 논문입니다. mbti 자가채점 기준에 따른 십육 가지 유형별 분포를 보면 인프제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최소수 유형 일 등, mbti 컴퓨터 채점 기준에 따른 십육 가지 유형별 분포를 보면 인프제가 삼 점 일 퍼센트로 역시 최소수 유형 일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한 인간의 엠비티아이는 살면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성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뀌는 부분도 있지만 애당초 엠비티아이는 바뀌지 않는 영역을 유형화시켜 검사하는 지표입니다. 검사 결과는 바뀔 수 있지만 본인의 실제 유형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말이죠. 간단히 말해 본인이 살아온 삶의 방식을 생각하면 분명 바뀌지 않는 일정한 사고방식과 패턴이 존재할 텐데 그것이 바로 엠비티아이가 측정하는 본인의 인식기능과 판단기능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어린 인프제 여러분들, 여러분은 타인을 보며 아니 씨발 대체 왜 이렇게 행동하는 거지? 속으로 생각하며 분노가 차오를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여러분 같은 사람은 한국에 대략 삼 퍼센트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학년에 이백 명이 있다고 하면 그중 단 여섯 명이 여러분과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진 인물입니다. 아 물론 인프제들은 주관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같은 인프제라고 해서 잘 맞을 거란 기대도 사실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타인의 다름을 인정할 줄 아는 태도가 우리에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정을 바탕으로 기꺼이 관계를 맺는 태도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잘 안 맞아서 라는 기준이 우리는 너무 엄격합니다. 기꺼이 관계를 맺고 기꺼이 생각 없이 즐겁게 놀고 기꺼이 상처받고 기꺼이 많은 추억을 만드세요. 우리는 의식하지 않아도 목표를 위해 살아가는 종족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의식적으로 해야 할 노력은 보다 많은 추억을 만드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학창시절이 저처럼 밋밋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곱씹을 수 있는 추억을 보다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추억이야말로 성인이 되어서도 남은 인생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공부도 안 하고 놀라는 말이 아니란 걸 여러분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꺼이 다양한 변수를 만들고 그것에 부딪히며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